하나님의 말씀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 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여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받기를 좋아하십니까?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 삶 속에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넘치는 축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진정으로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은 잘 갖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지 정확하게 깨닫게 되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넘치도록 주시기를 원하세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 거기에 8가지 복이 나옵니다. 신령한 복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8가지 복을 말씀하십니다. 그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 잠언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장수를 말씀하십니다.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거예요. 장수. 또 존귀, 명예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 돌파의 능력, 형통의 능력을 거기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삶 속에 돌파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우리 삶 속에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을 돌파해내는 사람이 있고 그 어려움을 뚫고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삶 속에는 형통함, 돌파의 능력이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 부귀가 있어요. 부귀. 재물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잠언의 3장에 보면 많은 복을 말씀하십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복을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신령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실제적인 복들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복이 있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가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우리의 오해를 좀 벗겨야 되겠어요. 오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이 환경을 따라다닙니까? 아니면 사람을 따라다닙니까? 복이 환경에 좌우됩니까? 아니면 사람에 좌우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흔히 복된 땅, 복된 환경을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복된 환경을 만들려고 애를 쓰고 복된 땅을 찾아가려고 애를 써요. 그래서 목이 좋은데, 그죠? 비즈니스를 하더라도 목이 좋은 데를 찾죠. 예. 사실 좋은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잖아요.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름다운 땅이다. 몫이 좋은 땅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또 환경에 사람이 영향을 받습니다. 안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미국의 뉴욕 슬럼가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목사님에 대해서 간증을 들었어요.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슬럼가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람들이 그 아이들이요, 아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아이들 눈동자가 흐릿합니다. 초롱초롱하지가 않아. 왜 그러느냐? 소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꿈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주변에 잘된 사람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늘 마음속에 새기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초롱초롱하지가 않아요. 뭔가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어려움을 당하고 또 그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돈이 필요하니까 범죄에 연루되고 다시 또 감옥에 들어가고 들어갔다 나와서 또 다시 들어가고 이런 삶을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복이라는 것은 환경을 따라가는 걸까요? 복이라는 것은 땅에 좌우되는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터 위에 견고하게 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가지고 그 진리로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진리의 터 위에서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맞습니다. 사람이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좋은 땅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땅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복 있는 환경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은요, 환경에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랄이라고 하는 땅에 사실 블레셋 땅입니다. 그랄이라고 하는 땅이고 블레셋 땅이니까 여러분, 이게 좋은 땅이겠어요? 더군다나 거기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기근. 땅이 쩍쩍 갈라지는 기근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땅이 복된 땅이 될 수가 없고 좋은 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삭마저도 떠나려고 그랬어요, 그곳을. 그런데 하나님이 이삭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삭아, 너는 이 땅에 머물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 너는 복을 받은 사람이다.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이 너에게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의 복이 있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너에게 있는 사람이야. 너는 복이 있는 사람이야. 너는 그랄을 떠날 필요가 없어. 그랄에 머물러라. 여러분, 이삭이 복 있는 사람으로서 그랄에 머물렀습니다. 그 땅이 쩍쩍 갈라지는 기근이 든 땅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씨앗을 심었습니다. 여러분, 좋지 않은 땅입니다.
좋지 않은 땅이에요. 기근이 든 땅이에요. 그런데 복이 있는 사람이 씨앗을 심으니까 그 땅이 열매를 내더라. 열매를 내더라. 풍성하게 내더라. 100배를 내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덴에, 가장 지구상에서 최고의 아름다운 땅 에덴에 아담과 하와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죄를 범했어요. 그리고 쫓겨났습니다. 이 죄를 범한 이 사람이 땅에, 어느 땅에 가든지 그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리고 땀을 흘려서 일을 해야 겨우겨우 먹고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땅의 문제가 아니라 아담과 하와의 문제였습니다. 죄인, 복이 없는 사람의 문제였어요. 여러분, 복이 없는 사람에서 이제는 복 있는 사람으로 돌이켜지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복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름다운 땅에 들어갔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으니 얼마나 풍족하겠습니까? 이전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풍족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복이 없는 사람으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 좋은 땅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뽑혀집니다. 그 땅에 있을 수가 없어요. 왜? 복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웃나라의 포로로 다 잡혀갑니다. 복이 없는 사람은 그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 좋은 땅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복이 있는 사람은 기근의 땅이라도 좋지 않은 땅이라도 그 땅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게 된다. 그러니 여러분, 목 좋은 데 찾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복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쓰시길 바랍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 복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요셉이 애굽에 끌려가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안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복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을 하는데 잘합니다. 그래서 이 보디발이, 아, 이 친구는 뭔가 다르구나, 뭔가 복이 있네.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일을 딱 맡겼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가정의 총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총무가 되는 그 순간부터 보디발 장군의 모든 가정의 일들이 형통하게 됩니다. 잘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잡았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잡으면 그 모든 것들이 잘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주받은 땅이라 할지라도 복 있는 사람이 들어가면 그 땅은 복 있는 땅이 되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예, 진실입니다. 진리입니다. 제가 한 번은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한 땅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 3년을 거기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 땅이요, 저주받은 땅이었어요. 처음에는 그 땅이 저주받은 땅인지를 몰랐습니다. 귀신들이 살았어요. 흉가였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그 집이 비어있는 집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갔어요. 순종해서. 그런데 정말 이 공기가 말이 아닌 거예요. 어둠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뱀이 나타나죠. 지네가 나타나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6개월 만에 그 땅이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6개월 만에, 할렐루야. 그 땅이 작물을 내지 않습니다. 땅이 저주받은 것 같은 그런 땅이 되어서 귀신들이 횡행하고 좋지 않은 동물들이 왔다 갔다 하고, 여러분, 그 땅에 소출도 안 돼요. 뭘 심어도 안 되는 거예요. 들어가서 열심히 땅이 한 300평 있는데 그 땅을 뭔가를 심어도 안 되는 거예요. 와, 세상에 이런 땅이 있구나. 그런데 6개월이 되니까 그 땅이 완전히 변화되는 거예요. 땅에 소출이 열매를 맺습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복 있는 땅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왜냐? 사람이 바뀌어지니까 복 있는 땅으로 바뀌어진다. 여러분, 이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사람 축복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됩시다.
한 번 더 축복하세요. 당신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기근 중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어요. 장대할 수 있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읽어보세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다. 너는 복이 있는 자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복 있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돼요. 1절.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게 되면 결국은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돼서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악인의 꾀, 아, 목사님 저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악인의 꾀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악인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은 무슨 강도짓하고 도둑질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악인은 잠언 3장 6절에 보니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하나님이 주인인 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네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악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악인들의 꾀라고 할 때 이 꾀는 히브리어로 사람의 의도, 사람의 의도, 내 생각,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악인의 꾀는 뭐냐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의도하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악인의 꾀. 우리는 얼마나 이 악인의 꾀에 빠지는지 모릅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데 내 의도, 내 생각을 따르는 거예요. 이게 악인의 꾀입니다. 여러분, 악인의 꾀에서 벗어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신앙 수기를 쓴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신앙 수기를 쓴 사람들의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공통점. 그 공통점 보통 90% 이상이요, 가난한 사람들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일궈서 잘 되어져요. 그러다가 어느 날 역경을 만납니다. 사업에 부도가 나요. 때로는 건강도 잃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살려줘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만나서 사업의 방향을 새롭게 꾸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이 잘 됩니다. 그러다가 일이 잘 되니까 뭐가 들어오느냐? 사람의 꾀가 들어옵니다. 사람의 꾀. 자기 생각이 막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의 꾀를 따르게 되면 오만한 자리에 앉게 되고 뭐 하게 돼요? 망하게 됩니다. 겨와 같은 삶이 된다는 거예요. 다 날아갑니다. 겨는 다 날아가잖아요. 나무는 뿌리가 있어서 견고히 서지만, 그래서 열매를 맺지만 겨는 다 날아갑니다. 열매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의 꾀로 하다가 결국은 다 날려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다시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하고 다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이제는 살게 돼요. 그래서 그 성공이 꾸준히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수기를 쓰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중간에 뭐가 들어갑니까? 사람의 꾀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꾀. 사람의 꾀. 예. 여러분, 그러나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요. 이 사람도 의인입니다. 아브라함을 따라다녔어요. 의인인 아브라함을 따라다녔습니다. 복 있는 아브라함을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이 사람도 의인이 되었고, 그래서 이 사람도 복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누구를 따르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롯이 의인이 되었고 복 있는 사람이 되었는데 어느 날 서로 다투게 됐어요. 목자들이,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다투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로 헤어지게 됐어요. 아브라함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자기 꾀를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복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장대하게 되었어요. 그 이름이 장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자 즉시 뭐가 임합니까? 자기 꾀가 들어옵니다. 자기 꾀. 그래서 자기 꾀로 보니까, 야, 저 소알 땅에 보니까 땅이 기름지네. 너무 좋은 땅이야.
그래서 자기 꾀로 그 땅에 들어갑니다. 결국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자기 꾀로 살아가는 사람은 겨와 같이 됩니다. 겨. 다 날아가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 다 날아갑니다. 근데 롯이 그랬어요. 롯이 소돔이 멸망할 때 그 심판 때 견디지 못합니다. 다 날아갑니다. 그 재산이 다 날아가요. 심지어 자기 아내도 잃어버립니다. 겨우 목숨만 건지고 나와요. 여러분, 꾀에서 벗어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자기 옳은 소견에서 벗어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 악인의 꾀에서 벗어나야 돼요. 이 악인의 꾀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악인의 꾀에서 벗어나기가 그렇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 악인의 꾀에서. 왜냐? 우리가 그 악인의 꾀, 자기 생각, 자기 옳은 소견, 자기 의도, 이것으로 늘 살아왔기 때문에 이것이 습관처럼 깊이 박혀 있어요. 이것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이것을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유일한 길이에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사람의 꾀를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니까 꾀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꾀가 치고 들어옵니다. 잠시라도 묵상하지 않으면 꾀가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야로 묵상하라. 주야로, 주야로 묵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밤중에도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놓쳤습니다. 놓치니 뭐가 들어와요? 자기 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의도대로 우리아의 아내를 범합니다. 죄를 짓는 거예요. 그것도 그 죄를 덮어버리려고 우리아를 죽입니다. 꾀가 들어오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 다윗이. 그것을 통해서 큰 교훈을 받는 거예요. 아, 내가 꾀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복 있는 사람은 꾀로 살지 않는데 그 길이, 그 방법이 뭐냐? 오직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야로 묵상하지 않으면 꾀가 들어와요.
예, 꾀가 들어옵니다. 화가는 꿈에서도요 그림을 그린답니다. 화가 늘 그리는 거니까. 여러분, 작곡가는 길을 걸어가면서도 흥얼거리면서 작곡을 합니다. 사업가는 밥을 먹으면서도 사업 구상을 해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저 성경을 읽는 것으로 그치지 마세요. 묵상하세요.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암송하세요. 암송. 109절 암송하시고 목표를 세우세요. 109절 내가 암송해야 되겠다. 309절 암송해야 되겠다. 509절 암송해야 되겠다. 1009절 암송해야 되겠다. 조용하시네. 여러분, 그 암송하는 말씀은 여러분의 것이 되고 여러분에게 기업이 되어 할렐루야, 약속이 되고 믿음이 되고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나무와 같은 사람인가? 그래서 견고히 뿌리를 내려서 말씀에 뿌리를 내려서 열매 맺고 있는가? 아니면 겨와 같은 사람인가? 내 꾀로 살아가고 있나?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아멘. 소리가 좀 약해. <laughs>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아멘. 만약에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뭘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꾀. 틀림없어요. 꾀가 아니면 말씀입니다. 꾀가 아니면 말씀. 말씀이 아니면 꾀예요. 꾀, 꾀. 아니, 목사님 저 꾀 없어요. 꾀입니다. 꾀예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꾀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러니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감동도 잘 받아요. 하나님의 음성도 잘 들어요. 그래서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꾀로 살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그러면 너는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이다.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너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 말씀만 묵상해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그 복이 충만하게 나타날 것이다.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넘치도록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눠줄 정도로 넘치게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하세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합시다. 아멘.